네, 플레이. Nice. 아이, good. 아이. In입니다. In. Good. 핸들 핸들 사이드. 아이, 매너 good. 자, red. 플레이. 플레이.
혼자야, 혼자야. 뒤로 뒤로 빼.
아이, good. 아이, good. 자, 코너로.
마무리해야 돼.
아이, nice. Good, good. 어이, good 수비. 코너로 갈게요. Good 수비입니다. Good 수비. 아이, good. 아이. 오이. 아이, nice. Nice. 자, 중앙에서 갈게요. 중앙에서. 자, 플레이 플레이. 자, 기세 올리시면서 blue 다시 플레이.
하나 하나 하나. 립중 립중.
어이, good. 아이, 침착 good. 아이고 아이고. 자, 사모님 손인가요? 손? 아, 손, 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red. 제가 놓쳤어요. 이거는 사이드 red 갈게요. 자, 사이드 red. 그 전에 핸들로. 자, good good. 자, 플레이. 아, 사과도 좋고 좋습니다. 아, 분위기 good. 아, good. 어이, 그대로 그대로 진행. 아이고, 길었다. 어이, 매너. Nice.
어이구, 약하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아이, good, good, good.
급해 급해. 시간 많아 천천히.
플레이.
갖고 와 갖고 와. 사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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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야.
Nice. 아이, good.
왼발만 왼발만. 하나 여기 있어.
가비. 자, 사이드에서 할게요. 사이드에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모르지 마 모르지 마.
아이, 깔끔. Nice. 사이드. Red, red, red. <laughs> Red. Nice kick. 어이, good. 자, 다시 red입니다. Red. 자, 볼 아웃 되면 다시 일 번님 들어가시면 돼요. 볼 아웃 되면 교대입니다. 아웃 되면. Nice keep. 코너, 코너. 자, 여기까지 하고 교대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자, 코너. 해결.
올려 올려 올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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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 일 번님 교체하면서 갈게요. 양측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플레이. 어이, good. 자, red, red. Good 수비, good 수비. Red 그대로. 아이, good, good. Nice 패스. 자, 진행할게요. 진행하겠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진행, 그대로 진행.
In.
살리고 천천히.
까비 까비 까비. 사이드 red. 어이, good. 조심. 미끄럽. Nice. 일 번이, 오 번이 일부러 보신 키퍼? 키퍼 일부러 보시는 거예요? 아, 예, 일부러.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대로 진행할게요. 네, 그대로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good. 플레이. 아이고. 자, 볼만. Nice. Good, good, good. 자, 요거는 red로 갈게요. Red로. 그 전에 나, 나가서 맞은 거보다 나가서, 나가서 한 걸로, 나가서, 나가서. 플레이. 아이, good, good. 자, 코너로. 애매한 볼이 많이 나온다. 아이고, 안 보인다. 어이! 어이, nice 골. 아, nice 골입니다. Nice 골. 자, 다시 중앙에서 동점이에요, 동점. 자, 플레이. 화이팅! 자, red로, red. 어이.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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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Good. 어이, 어이구, 어이, good, good. 어이, 보고 계시다가. Nice turn. 아이, 다 하셨는데. Nice. 어이. 어이. 어이, good, good.
Nice. Blue로 갈게요. Blue로. Good, good. Good. 아이, 찬스. 어, 빠르다. 어이, nice keep. Nice keep. 자, 볼 아웃 되면 이 번님 들어가시면 돼요. 볼 아웃 되면 이 번. 진행, 일단 진행. 아이고, 패스. 나이, good. 자, 사이드 이 번. 이 번님 들어가실게요. 이 번. 자, 이 번. 자, red도 복귀하시면 진행하겠습니다. 복귀하시면. 네, 진행할게요. 플레이하겠습니다. 오 분. 오 분이에요, 오 분. 아, good. Nice. 아, 안 보인다. 아, good. 어이, 역방향으로.
혼자야, 혼자.
오. 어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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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자, 이것도 깔끔. 서로 배려 있었어요. 깔끔, 깔끔. Good. Good 수비. 발 넣으실 수도 있는데, good 수비. 아이, 이거. 다시 blue. Good. Nice. 진행, 진행, 진행. Good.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꽈당 조심. Nice. Good, good. 아이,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아이, good입니다. 자, red kick-in 키퍼 플레이 할게요. 어이, 어이, signature good.
아, 떨어졌어.
Nice. Good, good.
어이, 어이, 패스킬 good, good. 어이, good.
정호 마무리.
어이, 일 번이 good 수비.
마무리해도 돼요?
아이, nice입니다. Nice. 아이, good. 아. 자, 일 분가량 남았어요. 일 분.
왼발, 형도 왼발. 왼발만.
어이, 매너까지. 어이, 매너 수비. Good, good, good. 아, 좋습니다. Nice. Nice, nice. Good, good, good. Nice, nice. 어이.
우리가 더 땡겼어. 우리가 더 많아.
어이, 깔끔. Good 수비. Good 수비.
여기 여기.
어이, nice 수비.
가자 가자. 오른발.
Good 수비입니다. 양측 다 good 수비. 자, 사이드 blue. 어이, nice 킥. Nice kick. 자, 코너로. 자, last 할게요. 코너 last 하겠습니다. 마지막. 쿼터 종료하겠습니다.